안녕하세요. 군산 제로웨이스트샵 자주적 관람의 최정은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군산 월명동에서 자주적 관람이라는 전시관과 제로웨이스트 플랫폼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제로웨이스트 플랫폼이라고 하는 거는 친환경적인 소품을 팔고 친환경적인 공예로 친환경 소품을 만들고 캠페인을 같이 운영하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 공간에 오시면은 제로웨이스트 이제 친환경 제품들을 구경하시고 또 필요한 게 있다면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병뚜껑 수거나 우유팩 수거 등 이런 자원순환을 할 수 있는 리사이클링 공간이 또 있어요. 그 공간에서 이제 자원수거에 참여도 해보고 그 자원순환에 참여한 걸로 리워드도 받고 공간들이 군산에 전주에 있는지 그런 것도 볼 수 있는 팜플렛도 비치가 되어 있어요. 오늘 만들 샴푸바나 고체 치약처럼 이렇게 쓰레기가 나오지 않는 그런 일상생활 소품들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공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특성이나 가치관 같은 경우가 좀 중요한 경우 같아요. 아무래도 매장이고 영업장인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수익만을 위한 공간은 아니거든요. 물론 수익도 중요하지만 캠페인을 같이 하면서 사람들의 인식을 변화시킬 수 있는 활동들, 그런 거에 대한 가치관이 맞는 사람들이 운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환경 감수성이라고 하나요? 그런 환경 감수성이 조금 민감하긴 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부모님이 대단한 환경 보호는 아니었지만 분리수거가 굉장히 철저하셨고 그런 영향을 받아서 환경에 대한 관심이 많이 있었고, 이전에 제가 하던 공예 활동들, 물론 지금도 하고 있지만 캔들이나 비누 수업, 공예 활동을 하면서 일회용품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안 쓸 수가 없는 종이컵, 장갑, 밑에 까는 종이들, 이런 것들이 다 한 번 쓰고 버려지는데 그런 거에 대한 약간 책임감, 약간 빚진 마음 이런 것들이 좀 있었는데 매장을 이제 크게 확장을 하면서 친환경적인 활동, 환경에 이로운 활동도 내가 함께 해야겠다, 이런 것들을 이제는 할 때가 되었다 라고 생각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자주적 관람에서 하고 있는 자원순환 캠페인에는 수거하는 품목들이 있는데요. 일단은 플라스틱 병뚜껑. 사실 이렇게 작은 병뚜껑들은 재활용이 되는 재질이지만 너무 작아서 선별장에서는 재활용으로 분류가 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작은 병뚜껑들이나 플라스틱을 모아서 새로운 제품으로 탄생시키는 업사이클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병뚜껑과 깨끗한 종이 쇼핑백. 깨끗한 쇼핑백이 사실 집에 굉장히 많고 물건을 하나 살 때마다 하나씩 쇼핑백이 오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버리기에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계속 모아놓기도 애매한 것들을 저희 매장으로 가지고 와주시면 저희가 여기서 최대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유팩, 멸균팩. 우유팩은 실제로 주민센터에 갖다 주면 쓰레기 봉투나 이런 걸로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멸균팩 같은 경우에는 안쪽이 은색으로 된 그런 우유팩인데, 그거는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멸균팩은 재활용 수거가 안 되고 있는데, 그런 품목들을 모아서 한 업체에서 그거를 재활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아서 지금 전국적으로 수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자주적 관람에서도 병뚜껑, 쇼핑백, 그리고 멸균팩, 우유팩 이렇게 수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이제 가지고 와주시면 여기에서 그러한 체험 참가 활동도 할 수 있고 또 소소한 선물도 드리고 있어요. 많은 참여해주세요. 지금 이렇게 두 개로 가루가 나눠져 있어요. 여기 샴푸바 1, 샴푸바 2로 나눠져 있고요. 여기에 들어갈 각각의 천연 분말은 청대와 파프리카. 그래서 이것들은 이제 색을 내는 역할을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액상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이 가루와 섞여서 반죽이 될 겁니다. 이 가루에는 이제 네 가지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천연 계면 활성제인 SCI라고 하는 제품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조금 어려워요 말이, 글리세릴스테아레이트 <laughs> 이러한 가루가 들어가 있고, 알란토인 그리고 콘스타치.
각각의 역할은 세정력, 그리고 거품을 만들고 피부를 보호하고 각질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여기 이제 액상에는 지금 두 개가 차이가 있는데 살짝 노랗고 이거는 조금 투명해요. 여기에는 오렌지 오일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는 로즈마리 오일이 들어가 있어서 각각 좀 다른 느낌으로 사용해보기 좋을 것 같아요. 이 가루를 쓰는 이 봉투는 사실 정말로 제로 웨이스트를 실천하자고 하면 이 봉투도 없는 게 맞아요. 그런데 이제 최소한의 봉투를 썼고요. 사실 집에서 내가 직접 재료를 사다 만든다고 하면 이런 볼, 스텐 볼에다가 숟가락을 이용해서 저어서 만들 수도 있어요. 스텐에서 반죽을 하면 되거든요. 그럼 정말 쓰레기가 안 나오겠죠? 그리고 이 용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다른 액체가 담아져 있었던 그런 용기인데 깨끗하게 소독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릴 수 있는 액상을 담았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실 이런 부분들이 다 버려지거나 이렇게 되면은 한 번만 쓰고 그냥 버려질 텐데 다시 한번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먼저 이제 봉투에 이렇게 열어주세요. 가루가 들은 봉투를 열어주시고 이 스티커는 떼어줄게요. 자, 여기에다가 사실 여러분들이 받는 키트에는 파프리카 가루가 들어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에 시연할 때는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직접 넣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넣고 자, 일단 액상을 넣기 전에 이렇게 가루를 조금 주물주물 해줄 거예요. 이렇게 주물주물 해주는 이유는 조금 덩어리진 뭉쳐진 가루들을 조금씩 풀어줄 거예요. 너무 세게 누르지 않아도 되니까 천천히 이렇게 주물주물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주물주물 해서 뭉쳐진 가루가 다 풀어졌으면 이제 액상을 넣을게요. 자, 액상은 한 번에 부어주면 돼요. 자, 액상을 여기다 한 번에 부을게요. 전부 다 부어주고 입구를 잘 막아주는데 그때 살짝 이렇게 공기가 통하게 해서 윗부분만 살짝 잡아주세요. 그럼 여기가 이렇게 통통해졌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반죽을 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반죽이 잘 되지는 않지만 안에 이런 가루들이 전부 다 이 노란 액상과 잘 섞이게끔 시간은 한 3분에서 5분 정도? 너무 세게 쥐면은 봉투가 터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터지지 않을 정도로만 주물주물. 지금 반절 정도 주물렀을 때 상태를 보면 아직도 희끗희끗해요. 이런 희끈희끈한 부분이 한 가지 색깔이 되도록 하면 돼요. 선생님, 저는 언제까지 이걸 주물러야 되나요? 라고 했을 때 이게 한 가지 덩어리가 되도록 그렇게 주물러주면 돼요. 지금 이쪽에 공간이 없으면 잘 안 주물러지니까 너무 공간이 없어지면 다시 열어서 이렇게 톡톡 치고 공기를 조금 넣어서 이렇게 또 주물러주면 됩니다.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지금 보면은 한 가지 색깔로 고르게 색이 입혀졌어요. 이 정도면 반죽이 된 거예요. 그러면은 얘를 꺼내 볼게요. 비닐에 붙은 것까지 깔끔하게 이렇게 하면은 하나로 이렇게 뭉쳐질 거예요. 자, 바닥에 비닐을 깔고 다시 한번 여기에 이렇게 눌러줄게요. 이렇게 누르면 자, 이제 수제비 찰흙처럼 만들어졌어요. 자, 이렇게 찰흙처럼 되면은 거의 다 된 거예요. 이거를 조금만 더 주물러 줄게요. 자, 주물르면서 조금 동글동글. 그런데 이거는 양이 굉장히 많아요. 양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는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휴대용으로 하나 더 이 정도만 띄어서 휴대용을 만들게요. 아니면은 세 덩어리로 만들어도 돼요. 중간 크기로 세 덩어리를 만들어도 되고 이거는 만드는 사람 자유예요.
이 정도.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거 큰 것도 조금 더 주물러서 사실 이렇게 못생기게 써도 괜찮아요. 근데 좀 더 예쁘게 만들어줄게요. 자, 완성됐습니다. 자, 첫 번째 샴푸바 완성. 이거는 오렌지 파프리카 샴푸바예요. 오렌지 아로마 향은 이제 심신을 좀 안정시키고 기분을 좋게 하는, 조금 기분을 up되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고 실제로 맡아보면 굉장히 향긋할 거예요. 자, 이거는 앞쪽에 두고요. 청대로 만드는 샴푸바를 만들어 볼게요. 손에 이렇게 묻은 거는 손을 씻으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씻고 와서 새로 해도 되고, 선생님은 그냥 수건에 닦아서 쓸게요. 마찬가지 방법으로 아까랑 똑같은 작업을 한 번 더 해주는 거예요. 이제 색깔을 한번 볼까요? 색깔이 지금 잘 안 보이겠지만 이렇게 조금 흰색이 조금 보이는 상태여서 여기서는 조금만 더 해주면 돼요. 자, 이제 봉투를 열어서 한 덩어리로 만들어 줄게요. 나중에 나누더라도 처음에는 한 덩어리로 만드는 게 중요해요. 손이 작은 친구들은 이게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선생님 손이 작지 않은데도 선생님 손에 꽉 차거든요. 모양은 만드는 사람 자유예요. 자, 아까처럼 휴대용을 조금 띄어서 못생기게 만들고 싶은 친구는 이렇게 주먹 모양으로 찍히게 해도 되고 아니면 세모 모양으로 해도 괜찮아요. 완벽하게 네모는 아니지만 조금 울퉁불퉁하지만 그래도 아까랑 다르게 좀 네모나게 되었죠.
이번에도 네모나게 만들었어요. 이거랑 용량이 비슷한데 훨씬 작아 보이긴 하네요. 그렇지만 얘도 오래오래 쓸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샴푸바는 40분 정도 건조를 시키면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사용하면 너무 물에 풀어져 버리니까 40분 정도는 서늘한 곳에서 건조를 시키고 6시간 이상 지나면 이제 아예 좀 딱딱해져요. 그리고 일주일 이상 정도 지나면 정말 조금 오래 보관할 수 있는 정도의 상태가 되니까 이렇게 건조를 해서 사용을 하는 걸 추천을 해요. 사실 일반 샴푸처럼 쓰면 됩니다. 이거는 굉장히 거품이 많이 나고 부들부들한 그런 제형을 가지고 있어요. 사실 샴푸바지만 머리에만 쓰는 게 아니라 세안이나 몸에 써도 괜찮아요. 이거는 약산성이라고 피부하고 가장 비슷한 pH 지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품으로 친다면 올인원이라고 해요. 그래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쓸 수 있는, 그렇게 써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여행 갈 때 이거 하나만 가지고 가요. 그래서 이걸로 얼굴도 씻고 머리도 감고 그렇게 쓰고 있어요. 이 샴푸바의 장점은 물론 이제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것도 있지만 들어간 성분도 합성 계면활성제가 아닌 천연 계면활성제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게 수질 오염도 안 되고 그리고 플라스틱 용기도 나오지 않고, 그래서 저는 정말로 적극 적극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재료에는 베이킹소다, 그리고 클레이, 그리고 덴탈실리카, 그리고 자일리톨 이렇게 가루에 들어갔어요. 자일리톨은 많이 들어봤죠. 워낙에 뭐 치아에 좋다 이러는데 자일리톨 같은 경우엔 치석을 제거하고 충치를 예방하는 기능을 하고 있고요. 덴탈실리카 같은 경우에는 치아에 연마가 필요한데 그걸 치석을 제거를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클레이 같은 경우에도 구강에 있는 노폐물을 흡착하고 건조를 방지하는 거. 입이 건조해지면 세균이 많이 증식을 합니다. 그래서 입안이 건조해지지 않도록 그렇게 유지를 해주고, 그리고 베이킹소다 같은 경우에는 치아 미백과 치아 연마 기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재활용 병에 들어있었던 이 액체는 코코넛 오일이에요. 그래서 코코넛 오일과 페퍼민트 아로마 오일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코코넛 오일 같은 경우에는 박테리아 억제를 해주고 염증을 제거해주고 잇몸을 좀 튼튼하게 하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고요. 페퍼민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치약이니까 상쾌하게, 구강을 상쾌하게 해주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이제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 봤는데요. 이거는 일회용이에요. 한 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양 정도로 만들었고, 고체 치약은 일반 치약이랑 다르게 거품이 그렇게 잘 나지 않아요. 그래서 조금 사용감이 낯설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고체 치약을 가지고 입에 넣고 씹어주세요. 거품은 나지 않지만 이렇게 입 구석구석에 묻혀주고 칫솔에 물을 묻혀서 솔질을 똑같이 일반 칫솔 하는 것처럼 칫솔질을 해주면 됩니다. 근데 그때 주의사항이 아까 말한 코코넛 오일이 들어갔잖아요. 코코넛 오일은 따뜻하면 따뜻할수록 녹아내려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일반 칫솔 하는 것처럼 이렇게 솔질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흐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살짝 고개를 들고 흐르지 않게 이렇게 고개를 좀 들고 이렇게 솔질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보관 기간은 이대로는 이제 6개월 이상 보관을 해도 되고요. 혹시 보관 중에 물이 묻었거나 한번 사용을 했거나 이렇게 되면은 한 달 이내로 사용을 해주면 돼요. 왜냐면 이제 아까 이 분말도 그렇고 오일도 그렇고 물이 묻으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물이 묻으면 조금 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강도가 조금 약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좀 깨끗한 유리병에 보관을 해도 되고 플라스틱 병에 보관을 하다가 하나씩 꺼내서 쓰면 돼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고체 샴푸바처럼 딱딱해지지가 않아요. 얘는 시간이 많이 지나도 살짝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내일 나는 이걸 다시 동그랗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다시 이렇게 만져서 동그랗게 해도 되는 거예요. 자, 저는 지금 손을 깨끗하게 씻고 왔습니다. 일단 샴푸바 만들었기 때문에 물로만 씻어도 깨끗하게 씻겨 내려가고요. 입에 들어가는 고체 치약을 만들 거니까 한 번 더 손을 씻고 왔어요. 그러면 이제 만들어 볼게요. 봉투는 터질 수도 있습니다. 봉투가 터졌다. 그럼 집에 있는 바가지를 가지고 와서 거기서 반죽을 해주세요. 이 치약 같은 경우에는 아까 샴푸바를 만들었을 때보다 조금 더 질척질척 할 수 있어요. 잘못된 게 아니니까 계속 주물러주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흰색 가루와 이 액상이 잘 섞인 거를 확인하려면 한 가지 색인지 색이 한 군데로 뭉쳐있진 않은지를 확인하면 내가 반죽을 잘 하고 있구나 이거를 알 수가 있어요. 이 까만 거는 숯이 들어간 거예요. 숯은 이제 치아를 튼튼하게 하고 좀 미백 효과를 줄 수 있는 거예요.
자, 아까 같이 샴푸바 정도의 크기가 됐어요. 근데 치약은 이렇게 크게 만들면 안 되겠죠. 우린 이걸 한 알씩 한 알씩 양치를 할 때 쓸 거기 때문에 이 정도 사이즈. 사실 이거는 조금 클 수는 있는데 지름이 1cm 조금 넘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엄지손톱 크기 정도? 이렇게 해서 동글동글 계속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만들다 보면 50개 이상 나올 거예요. 앞으로 제가 접목을 할 분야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접목하고 있는 분야들이 있어요. 그래서 자주적관람 같은 경우에는 전시관도 작게 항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전시관을 통해서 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환경에 대한 물품들을 전시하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끌게 하는 것, 그런 활동들을 1년에 한두 번씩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 실제로 5월 달에는 나의 찐 환경 이야기라는 전시를 했는데요. 여러 시민분들과 함께 내가 실천하고 있는 방법들, 내가 하면서 불편했던 것, 그리고 추천해주고 싶은 것, 이렇게 질문지를 받아서 그 이야기들과 내가 가장 아끼고 가장 잘 실천하고 있는 물품들 이렇게 전시를 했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실 관심이 없다가도 이런 거는 나도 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하는 것, 그 정도의 이제 효과를 노렸는데 어느 정도 효과는 조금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어떤 상품들이 있나요? 자, 지금 판매하는 상품 중에는 크게 나누자면 주방용품, 그리고 욕실용품, 생활용품 이렇게 나누고 있어요. 주방용품 중에는 액체세제 대신 쓸 수 있는 주방 설거지 비누와 천연 수세미는 100% 식물인 수세미예요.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에 버려도 되는 진짜 천연 식물이고요. 욕실용품이 좀 많은데요. 욕실용품 같은 경우에는 고체치약, 그리고 대나무 칫솔, 아까 만들었던 샴푸바 이렇게 대표적으로 있고요. 생활용품 중에는 행주, 이런 행주. 선생님은 이거를 손수건으로도 쓰고 있어요. 이거는 린넨으로 만든 건데 건조가 빠르고 통기성이 좋아서 여러 곳에 많이 쓰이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손수건이나 행주로 써도 되고 만두 같은 걸 찔 때 쓰는 찜보로 써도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그렇게만 설명을 드릴게요. 두 번째 질문은요. 좋은 점은 가장 뿌듯했을 때는 언제인가요? 좋은 점은 제가 환경보호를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 때예요. 사실 환경보호나 이런 것들이 자기 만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나의 실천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내가 진짜 일상 속에서 작게 작게 환경보호를 하고 있는데 그것들에 대한 저의 만족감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여러 사람들과 같이 했을 때 오는 다 아래 질문과 이어지네요. 그게 가장 뿌듯한 점이에요. 선생님은 이제 저 혼자 할 때도 있었지만 이거랑 같은 뜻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모아져서 이거를 같이 병뚜껑을 모아주고 쇼핑백을 모아주고 그리고 같이 쓰레기를 주워주고 같이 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때 이게 정말 소소하고 일상적인 이야기지만 이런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다는 게 정말 뿌듯하고 굉장히 이 일을 하기를 잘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또 접목하고 있는 부분은 이런 공예 분야예요. 사실 캠페인만 하고 물품만 팔고 이렇게만도 할 수 있지만 직접 이렇게 생활용품들을 만들어 보면 아, 이게 어렵지 않구나, 괜찮다, 재밌다 이렇게 느껴지게끔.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거는 고체치약, 샴푸바, 그리고 비누. 저는 이제 세안 비누 전용으로 세안 비누를 만들고 있고 또 핸드 워시 비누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지금은 이렇게만 하고 있지만 조금 더 나아가자고 하면은 손소독제, 그리고 정말 액상 샴푸, 액상 이런 것도 실제로 만들게 되면은 집에 있는 통을 가지고 와서 만들어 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진짜 환경에 좋은 그런 진짜 내가 쓸 수 있는 내 몸에도 좋고 환경에도 좋은 제품들을 다 같이 만들어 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앞으로도 좀 기획을 해보고 싶어요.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요. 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하면은 진짜로 많은 시간 동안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이런 것들이 너무나 재밌는 활동이고 사실 하면서 내 마음이 너무 기쁘다는 거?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같이 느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질문들을 많이 봤는데 진짜 해주고 싶은 이야기들이 많아요. 그런 것들을 댓글로 좀 더 꼼꼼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앞으로도 이제 친환경이나 제로 웨이스트 분야에서 조금 더 널리 알릴 수 있도록 더 많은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받았던 질문들 중에 제가 뽑지는 않았지만 리스트 받은 것 중에 하나 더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것은, 실천할 수 있는 것은 정말 정말 많아요. 이렇게 이제 쓰레기가 나오지 않는 물품들을 사거나 직접 만들어서 쓰는 것도 중요하고, 가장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것은 소비를 하지 않는 것, 소비를 하지 않는다는 것은 물건을 사지 마라, 약간 이런 것이 아니라 쓰레기를 만들어내지 않는 것, 텀블러를 가지고서 카페에 가는 것, 그쵸? 그리고 손수건을 가지고 물티슈 대용으로 쓰는 것, 이런 것들이 다 소비를 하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레기를 버리지 않는 것, 그리고 쓰레기를 만들어내지 않는 것, 이런 게 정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병뚜껑 순환으로 이제 병뚜껑을 모으고는 있지만 전국적으로 병뚜껑이 굉장히 많이 모이고 있다고 해요. 병뚜껑이 많이 모인다는 거는 페트병은 더 많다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사실. 그래서 페트병을 소비를 해서 병뚜껑을 모아서 재활용하는 것도 좋지만 사실은 가장 좋은 거는 그 페트병을 쓰지 않는 것, 조금은 줄이는 것. 그래, 안 쓸 순 없어요. 사실 안 쓸 순 없지만 페트병 음료나 플라스틱에 든 용품들을 조금은 줄이는 것, 저는 여러분들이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작지만 큰 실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이야기는 꼭 해주고 싶었어요. <laughs>